음, 졸려.
어이, 여기 너무 시끄러운데?
어디 갔냐?
안 되겠어. 시간 너무 늦었어.
저희 다시 홍보하러 가시죠.
결정.
이비에스님,
저는 진짜
이비에스님, 혹시 지우 배그 아시나요?
네?
지우 배그.
그게 뭐예요?
지우 배그 유튜브에 검색하면은 저희 저희 나오거든요. 저희 유튜브 채널.
아.
진짜 너무 부담이 많이
어, 잠깐만. 이거 이거 명이 명이 아니라 만이에요. 만 십오만. 구독씩 부탁드려요.
어허. 아, 네네네.
구독 좀 해주세요.
아, 네네네.
구독 좀 해주세요.
골드 버튼 받아야 돼가지고.
저희 골드, 골드 버튼 받아야 되거든요. 저희 이번에 노딱 한번 먹어갖고 골드 버튼 못 받아요.
아, 네네네.
아, 구독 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말고.
아, 네네네네.
어? 지금 앞에 앞에 네모의 꿈, 네모의 꿈 멈춰봐. 네모의 꿈.
어, 마인크래프트.
네모의 꿈 제발. 제발 한 번만. 네모의 꿈 제발 한 번만 멈춰주세요. 네모의 꿈 제발. 네모의 꿈 제발.
예, 지우 배그 구독 한번 가능?
하이염. 하이염.
지우 배그 구독 가능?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요?
지우 배그 구독 가능?
지우 배, 배그 잘해요?
잘해요, 잘해요.
어, 배그 브론즈. 개고수, 개고수.
와. 와. 우와.
아니 형님, 아니 형님.
네.
형님 잠깐만 멈춰봐요 형님. 형님 제발.
Hello, bro.
누구야?
아, 님들 거셈.
어?
님들 거셈.
어, 자기야.
님들 거셈.
이거, 이거 딴 사람 구해야 돼요, 이거, 이거. 오, 오늘따라 나방이 많네. 어, 내일 계약이에요. 그럼 심심하지 않게 재밌는 유튜브 채널 공개하겠습니다. 지우 배그 구독 한 번씩.
나요. 레알 마드리드. 어, 레알 팬이세요 혹시?
아닌데요.
아, 어제
아니요. 사람이 없는데. <laughs> 아니, 어디 갔지? 뭐 나갔는데요? 어, 근데 저 누군데요? 아.
아직도 홍보하네. 지금 몇 명이야? 대박이네. 열 명이나 줄었어? 레전드.
오, 잠깐만.
예?
이거, 이거 보이세요?
예. 예.
보이시면 어떻게 하겠어요? 어, 아니, 왜 도망가시지? 잠시만요. <laughs> 왜 도망가세요?
왜 쫓아오는 거지?
형님. 네, 형님 왜 도망가세요?
스토커다, 스토커.
형님, 도망가지 마세요.
아니, 이 친구, 이 친구랑 얘기하세요. 이 훈남이 있음, 훈남.
착한, 착한 사람이에요, 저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말 잘 몰라요.
들리세요? 들리세요?
저, 저 필리, 필리핀에서 왔어요.
들리세요? 들리세요?
야, 필리핀 번역해줄까요?
들리세요?
코, 코리아 three year, three year.
들리시나요?
삼 년.
영어도 못하는 것 같은데?
<laughs> 도망간다. <laughs> 불나방.
나 이제 좀 서울 사람 같지 않아? 아니, 무슨 그렇지 않아요.
네, 구독 좀 해주세요. 유튜브 하거든요.
이제 거의 내 말투로 돌아왔거든? 아예 사투리가 아니었다니까, 그거는.
햄스터가 어디 있어요? 저 앞에? 지금 기타 치고 계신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 아니, 왜 도망가? 아니.
뭐?
들리세요?
안 들려요.
원숭이 씨,
안 들려요.
원숭이 씨.
그럼 뒤쪽으로 하자, 뒤쪽.
도망가지, 도망가지.
니마 윙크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윙크.
뭐라고요?
윙크하는 거 봐주세요.
뭐요?
이거 윙크.
어, 뭐야, 어떻게 했어?
그 카메라 있으면 가능해요. 쭈, 쭈쭈리 쭈쭈.
어, 아니, 저기요. 어?
에?
아니, 저희 부탁, 그, 저희도 해주세요, 이거.
뭐요? 구독, 지우배그? 유튜브예요?
구독할게요. 아, 어, 구독했어요.
와, 감사합니다.
음.
취, 취소하시면 안 돼요.
아, 네. 취소 안 해요, 그런 거.
진짜죠?
네. 네. 네.
저러고 취소할 것 같은데? 관제타, 관제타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재밌게 재밌긴
관, 감스?
지우 배그 구독.
뭐 하세요?
오케이. 지, 지금 바로 구독할게요.
와, 형님, 진짜, 와.
혹시 근데 이제 어 지우는 한물이 갔기 때문에 포켓몬 마스터를 못했기 때문에 저는 조금 한 빠지겠습니다.
어, 어, 형님. 아니, 형님. 저희 포켓몬 카드 많은데? 형님, 어디 갔어요, 형님?
아, 아니다, 귀찮은데.
뭐 일산 아직도 있는 지우배그?
아, 예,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음,
그 일본어 배우고 싶어요.
알, 알지 않아요?
저, 저도, 저희도 일본어. 저희도 일본어.
잘 몰라요.
예, 저, 저희도 일본어.
근데 목소리 진짜 무섭다. 아, 아, 맞다. 그러면 안 돼요. 저 본, 본 직업 그 인스타 계정이라 안 돼요. 그러면.
영담.
염탐해달래고. 아, 염탐해달래. 오케이. 아, 스토리만 봐달라고요? 보면, <laughs> 보면 진짜 그 직업이 드러나는.
아, 되게 씁쓸해요. 이거 개웃기네, 진짜.
너무 <laughs>
아, 개웃겨.
아, 잠깐만, 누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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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세요, 누님들. 눈, 어, 뭐야, 이거. 누님들.
Hello, hi.
왜 여기 있지?
폰을 바꾸고 있나? 가라고 하면 목이 다 보여.
아, 누님, 아, 미안해, 미안해, 누님, 아, 제발. 어, 뭐, 귀여운데, 이거? 와, 와, 형님, 이거 근육 지리지. 야, 형님, 이거. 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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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와, 막, 와, 이거. 와, 형님. 와, 지, 지리시네요. 아, 형님, 아니, 칭찬만 받고 가는 게 어딨어요. 저, 저희도 해주셔야죠. 음. 어, 뭐야, 둘이 형제 아니야, 이거? <laughs> 형, 가족, 가족, 가족.
구독, 구독. 구독해주세요.
<coughs> 음, 딴 데로 가, 딴 데로 가. 어, 잠깐만, 이행님. 어,
지금 한 시 오십오 분이야.
이거 오겠다 시간 몇 시야?
야. 와, 머리카락 봐, 저거.
두 시 삼십
네?
이
지우배그 구독 유튜브에 치면 나와요?
네, 나와요, 나와요.
그러니까.
그 영상 중에 지우배그 매드무비
우리 자율행하자고,
네요.
여기 있는 거 맞아요?
다자에서 하러 가야
네네네네.
어,
아이, 경고
무대. 보내줬어.
아니야. 목이 많이 아프신가 보다. 니 와서 한심하다고.
예, 저 오랑우탄 씨.
네네네.
아, 에프원은 레드불이죠. 아.
지금 옆에 알림 설정
에프원 재밌어요?
딱 나왔네.
해드렸잖아요.
자리 바꿔, 알림 설정 자리 바꿔.
트랜스포머 꼬가까깡 킹.
빰빰빰 빠라바라 빠바 빠바바.